제 앞에 삼성 갤럭시 M05가 있습니다. 오늘은 키보드 클립보드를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어떤 텍스트든 복사하거나 잘라내야 합니다. 그리고 바로 붙여 넣으려면 키보드 상단에 있는 그것을 클릭하세요. 나중에 붙여 넣으려면 클립보드를 클릭하세요. 여기에서 텍스트를 탭하고 고정하려면 오른쪽 상단 모서리에 있는 이 핀을 사용하세요. 그런 다음 텍스트를 선택하고 완료를 탭하세요. 고정을 해제하는 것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추가한 문장 중 하나를 삭제하려면 핀 옆에 있는 이 핀을 사용하고 문장을 클릭한 다음 삭제를 선택하세요. 그런 다음 팝업에서 선택을 확인하세요. 표준 키보드로 돌아가고 싶다면 왼쪽 상단 모서리에 있는 이 키보드 아이콘을 사용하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기고 구독해주세요. 안녕.